이재명과 민주당은 윤석열 대통령이 무죄로 풀릴 가능성이 높아지자 이제 아예 재판을 통제하겠다는 움직임에 들어갔습니다. 특별재판부라는 이름을 내걸고 내란 혐의를 유죄로 만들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사법 절차를 손보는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애초부터 결론을 정해놓고 그 결론에 맞춰서 법원 구조까지 전체를 뜯어 고치려는 전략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핵심은 재판부 판사 구성과 일정 운영까지 정치적으로 설계해서 자기들이 원하는 결론을 앞당겨 끌어내겠다는 방식입니다. 이런 시도는 결국 대법원이 유지해왔던 기존 법 체계를 뒤엎겠다는 의도와 다르지 않습니다. 특별재판부라는 그 구상은 재판 판사의 무작위 배당을 없애고 성향이 자기들에 맞는 판사들만 골라서 재판을 맡기겠다는 구조입니다. 특히 좌파 성향 판사들만 구성된 재판부는 판사의 독립성과 사건의 무작위 배당이라는 원칙을 동시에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입법부가 재판에 손을 대는 순간 그것은 삼권 분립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민주당이 지금 들고 나오는 정치재판 시스템은 제도 자체의 정당성을 의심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이 재판부 구성은 사법부를 장악하는 시도라는 것은 국민들이 모두 인식하게 됐습니다. 민주당은 조희대 대법원장을 법원 청문회에 세웠습니다. 이제 압박을 가속화하기 시작했고, 동시에 법원 행정처를 겨냥해서 집중 공세로 법원 조직 전체를 흔들고 있습니다. 판사 추천권을 법무부로 넘기겠다는 개정안까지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삼권 분립 파괴는 물론 권력 집중이라는 비판이 확산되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파렴치하고 복합적인 압박의 목적은 분명합니다. 대법원이 지금까지 견지해온 법리 기조를 강제로 바꿔내겠다는 의도입니다. 지난 지귀연 판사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구속 집행정지를 결정하자 그 공격은 판사 개인을 향해 집중되었습니다. 신상털기와 인신공격으로 이어졌고 과거 판결까지 끄집어내면서 좌파 언론을 총동원해서 지귀연 판사를 비판하고 압박을 가해왔습니다. 징계 청구를 운운하면서 법관에 대한 조직적인 탄압이 노골적으로 벌어졌습니다. 정치적 낙인을 씌우는 선동 프레임까지 동원되고 있습니다.
결국 이 같은 모든 공세는 재판의 독립을 박살내려는 시도로 국민들 사이에 인식이 빠르게 퍼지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법원 정문에는 꽃바구니 행렬이 줄지어 있습니다. 지귀연 판사를 향한 전국적인 응원이 번지고 있습니다. 국민의 보배라는 외침까지 퍼지고 있고, 그런 장면은 사법 독립을 지켜내야 한다는 국민의 의지가 그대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여론의 흐름은 곧바로 정치 공세에 대한 거센 역풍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법원 대법관 14명 중에 12명이 비상계엄은 내란이 아니라는 명확한 입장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대법원이 그동안 내부에서 유지해왔던 구조적인 법리 판단 흐름을 보여주는 명백한 근거입니다. 이러한 인식은 정권이 바뀌기 이전부터 일관되게 유지되어 왔던 대법원의 판단 기준과도 그대로 일치하는 대목입니다. 내란죄는 성립하지 않는다는 법리적 기조는 지금까지도 단 한 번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 구도는 법과 양심에 따른 판단이 결국 윤석열 대통령의 무죄로 귀결될 가능성을 매우 높이고 있습니다. 작년 12월 3일 윤석열 대통령이 내렸던 비상계엄은 헌법에 명시된 비상대권에 대한 대통령의 고유한 권한의 행사였습니다. 국군 통수권자에게 부여된 고유 권한이었고, 내란죄의 구성 요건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판단이었습니다. 비상계엄의 목적은 체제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무너진 국가 기능을 회복하고 헌정 질서를 유지하는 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란 프레임은 애초부터 법리적으로 도저히 성립하기 어려운 것이었습니다. 중앙선관위에 진입했던 것도 부정선거 정황을 확보하기 위한 구국의 결단이었습니다. 강제로 무력을 행사한 일조차 없이 절차를 지키면서 진행되었습니다. 당시 행동의 핵심은 증거를 보존하는 데 있었습니다. 공권력을 남용한 것도 없습니다. 선거 관련 증거를 확보하려는 정당한 조치로 판단됐습니다. 탱크도 없었고 총기도 없었습니다. 민간인 피해도 한 건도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국가를 방어해야 한다는 명분으로 무력 행위가 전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지귀연 판사가 내렸던 석방 결정은 다툼의 여지가 있었다는 명확한 법률적 판단에 따른 결과였습니다. 이 결정의 핵심은 절차적 정의를 회복하는 의지에 있었습니다. 정치적 고려가 아니라 철저한 법리적 소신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이 판단은 그 이후의 여론과 법조계 논의의 기준점이 되었습니다. 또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한국의 비상계엄은 내란이 아니라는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트럼프는 한국의 주장을 코미디라고 불렀습니다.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 공격이라고 일축했습니다. 그리고 국제보수 진영은 이 발언을 그대로 인용하면서 한국의 자유체제를 방어할 근거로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해외의 흐름은 우리나라 대법원이 유지해왔던 법리 기조와 정확하게 일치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은 단 하루 만에 24시간 만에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어떤 토론도 없었습니다. 이런 식의 졸속 처리는 헌정 질서 전체를 뒤흔들어 버리는 중대한 사태로 기록될 것입니다. 입법부가 사법부의 재판 결과까지 먼저 정해놓고 지금 밀어붙이고 있다는 비판이 거세게 일고 있었습니다. 그런 방식은 결국 사법부를 정치에 입법부에 종속시키는 출발점이 되고 있습니다. 이후에 이 사건은 대한민국에서 사법의 정치화가 시작된 첫 계기로 대한민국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김건희 여사는 독방에 갇혀 있습니다. 전자팔찌까지 채워지는 수치를 겪고 있습니다. 의료진의 진료조차 막히고 있는 상황까지 알려지면서 이것은 단순한 구속의 문제를 떠나서 한 인간으로서 인권을 짓밟는 정치적 보복이라는 분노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좌파 정권이 퍼붓고 있는 이 같은 정치 보복은 더 이상 감출 수 없는 수준까지 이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법 절차가 과연 공정했는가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비상계엄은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최후의 결단으로 내려졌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 목적은 체제를 지켜내는 것이었고 국민의 자유를 파괴하려는 시도는 단 한 줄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국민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내란프레임 당장 철회하라고 말입니다. 애초부터 성립되지도 않았습니다. 성립될 수도 없었던 탄핵이었습니다.
그리고 국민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무죄는 단 한 사람의 운명을 가르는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법치를 구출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헌법 질서가 살아있는가 죽었는가 그 마지막 기준선을 판가름하는 역사적 심판이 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